자, 지금부터 삽목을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상토를 물에 담궈서 약간 좀 그 수분이 충분히 흡수되게 한 1시간 정도를 담궈 놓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삽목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부어서 채우고요. 어, 음, 이렇게 채워서요. 자, 이제 이 상태로 음, 자, 어, 삽목, 저기 사철, 그, 요 황금 무늬목이죠, 사실은요. 예, 얘가 지금, 어, 정말로 그 원래 사철나무가 색깔이 파랗잖아요. 그런데요, 어, 거의 뭐, 이런, 이걸 황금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노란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음, 이렇게 색깔이 테두리를 감싸가지고 그 꽃 같죠. 한번 삽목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그 삽목을 채취하기 전에 발근제를 그 희석해 가지고, 음, 음, 음. 어, 저는 뭐 이거 이름은 잘 모르는데 이러, 이 발근제를 써요. 어, 그런데 이제 물에다 희석을 해 가지고 이렇게 풀어 놓고 삽목 채취를, 어, 이거를 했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삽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삽목이 음, 이제 많이 하니까 어렵지는 않아요. 음, 이렇게. 자, 어, 욕심은 마음 같아서는 정말로 길게 크게 하고 싶은데 길게 너무 크면은 잘 살질 않더라고요. 예, 사실은 적당한 크기가 좋은데 그래도 마음은 늘, 마음은 늘 크게 삽수를, 음, 삽수를 채취합니다. 어, 그냥 꽂아주기만 해도 되는데 그냥 이제 꽂아주기만 하면 얘들이 좀 쓰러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약간 손으로 좀 눌러주면 얘들이 반드시 서 있으니까, 어, 그런 점 때문에 이제, 예, 이렇게 하고 좀 눌러주는 편입니다. 어, 이렇게.
어, 이 사철 무늬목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삽목을 되게 여러 가지를 많이 했거든요. 요렇게요. 뭐 금성도 요 금성도 해보고요. 요 금성도 하고 뭐 블루 어 요런 이게 금성이거든요. 금성도 하고 블루 에로우도 하고 음 뭐 저런 거 같은 철쭉도 하고요. 이제 보리수도 하고 예, 저런 거 같은 거죠. 뭐야 저 저쪽 저쪽 보세요. 이제 주목 같은 경우도 제가 했는데 주목은 이게 주목이거든요. 음, 주목은 얘들은 삽목을 해서 지금 다 뿌리가 나서 이식을 해 놓은 겁니다. 주목은 잘 살더라고요. 저쪽 철쭉도 상당히 잘 살고요. 근데 이제 그런데도 더 잘 사는 게 이 사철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철, 음, 사철 이렇게 삽목을 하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 들어가는 거는 그냥 꼽고요. 안 들어가는 거는 구멍을 내주고요. 자, 이렇게, 아, 이렇게 합니다. 어, 삽목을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어, 참 재밌, 재밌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어, 어떤 식물이나 어, 나무 같은 것들을 음, 어, 어, 뿌리를 내려서 어, 그거를 나무로 성장을 시킬 수 있다는 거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이제 어, 그래서 이렇게 삽목을 음, 쉽게 쉽게 합니다. 어, 쉽게 하는데, 근데 이렇게 해가 하는 것 하는 거는 되게 우리가 정성스럽게 해요. 싫, 쉽다고 말을 하지만 할 때는 되게 정성스럽게 해야만이 또 살기도 해요. 확률이 더 높아지니까요. 근데 이제 해 가지고도 중요한 게 어, 이런 것들을 하면, 저 이거를 한 저는 이 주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음, 이 주 정도 됐는데 이렇게요. 같은 요, 요, 요거는 이 주 전 거예요. 이 주 전 건데, 음, 이렇게 같은 요 삽목 그 판으로 덮어주고, 어, 또 비닐을 좀 덮어줘요. 이렇게. 음, 삽목 판만 하면 사실은 구멍이 뻥뻥뻥 뚫렸잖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어요. 이렇게. 아, 그래서 아무래도 수분이 많이 날아가니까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덮어주고, 이렇게 또 비닐으로 어, 보통 이 주, 삼 주라고 하는데, 어, 이제 겨울이니까 조금 넉넉하게 한 달 정도는 덮어줘도 얘들이 좀 수분이 덜 날아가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삽목을 거의 뭐 제가 필요해서 하는 삽목인데 또 제가 즐기니까 거의 취미라고도 말하고 싶죠. 사실은 즐기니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어, 필요한 나무라고 저는 이렇게 좀 삽목을 해서 어, 날마다 뿌리를 내리고 성장을 시켜서 이제 그, 어, 이제 저기 뭐야 얘들이 뿌리를 내려서 어느 정도 크면은 어, 이식을, 이식을 하겠죠. 제가 이식도 가끔 하죠. 근데 일 년 정도 키워서 이제 뭐 화분이나 이제 뭐 필요한 데다가 직접 심기를 한, 해도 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께서도 어, 혹시 좀 소량은 필요가 없겠지만 저처럼 많은 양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삽목을 한번, 어, 시도 한번 해보세요. 어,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할 수 없지만 어떤 것을 살려내고 <laughs> 늘리는 것에 재미가 있는 분들은 참 재미있어요. <laughs> 엄청 재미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번 오늘도 제가 음, 그 이렇게 좀 오늘은 <laughs> 저기 뭐야 사철나무 무늬 사철목 이식을 저기 삽목을 하면서 간단하게 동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어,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오늘은 여기서 그만 하겠습니다.